찬 송 가 438장입니다. 찬 송 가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48장 36절에서 마지막 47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르헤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모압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모압은 부요한 도시, 풍요로운 도시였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그 풍요와 업적과 보물을 자랑했습니다. 또 모압은 도시가 매우 발전했고 견고했고 요새와 같았고 국방력이 월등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뛰어났기 때문에 외세의 침입을 거의 받지 않았고 오랫동안 평화를 누렸고 포로된 적이 없고 또 포로주의 그릇이 다른 그릇으로 옮겨진 적이 없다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얼마나 모압이 오랫동안 평안과 견고한 나라를 유지해왔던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결과 모압은 여호와 앞에 심히 교만했더라. 그러면서 오만하고 자고하고 자랑하고 자만에 빠졌던 모압이라고 예레미야 기자는 그것을 계속해서 서술함을 통해서 모압 사람들의 그저 마음과 그 생각 속에는 이 교만 덩어리였습니다. 교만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모스 신을 섬기고 자식을 불로 태워드린 인신제사를 드리는 그런 끔찍한 죄를 범한 결과가 모압이 처참하게 패망하고 자식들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극도의 수치와 슬픔을 오늘 본문 속에서 느끼게 해줍니다. 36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앞에 말과 그리고 본문의 말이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앞에 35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그 신이 누굽니까? 그모스 신입니다. 끊어버리겠다, 잘라버리겠다, 영원히 하나님께서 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께 영영이 버림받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버림을 당합니까? 우상 숭배하는 자들, 여호와 앞에 교만한 자들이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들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후에 36절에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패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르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하나님이 공의로 모압을 심판하심을 통하여 모압의 백성들이 통곡하는데 그 통곡하는 백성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해 피리같이 소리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거예요. 피리는 기쁠 때도 불고 슬플 때도 붑니다만은 그러나 슬플 때 더 많이 부는 게 피리입니다. 애곡의 소리입니다. 슬픔의 노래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로 모압을 심판하셨지만 그 공의의 심판 앞에 비통해하고 절망해하고 패망하는 그 백성들을 보시면서 또 하나님이 아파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공의로 심판하지만 심판받는 백성들을 위하여 애곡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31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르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그 도시의 사람들을 위하여 신음하시는 하나님. 내가 모압을 위하여, 이 대언자는 예레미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보는 것이 정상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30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33절에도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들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께서 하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모압을 심판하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지금 모압을 위하여 애곡하시는 거예요. 슬퍼하며 피리를 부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가 잘못했을 때 부모가 매를 듭니다. 매 맞는 자식도 아파 울지만은 매를 드는 부모는 더 아픈 겁니다. 여러분, 자식이 삶을 살아가면서 절망했을 때, 실패해서 자식이 아파할 때 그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은 더 속이 상한 겁니다. 혹 저러다가 자식을 잃으면 어떡할까? 혹 저러다가 우리 자식의 인생이 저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면 어떡할까 하는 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죄로 인하여 공의로 하나님이 모압을 심판하지만 그 심판받는 백성을 위하여 애곡하시고 애통하시고 오늘 본문 마음속에 부르짖는 하나님, 그게 아버지의 마음.
탕자가 아버지의 품을 떠났지만, 자발적으로 떠났지만, 그러나 끊임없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돌아왔을 때 그토록 기뻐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요즘 끊임없이 우리는 뉴스를 보면서 동반자살, 가족들이 동반자살하고 연예인들이 자살하고 또 누군가에 의해서 잔인하게 타살당하는 그런 살인사건들이 이제는 우리에게 너무 무덤덤하게 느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목사로서 그런 소식을 접할 때에 그냥 그렇겠거니 하는 생각을 가질 때 제 자신이 때로는 미워져요. 하나님이 한 생명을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내가 그들에 대한 어떤 안타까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무디져 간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거예요. 에스겔 16장 6절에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이르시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르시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 힘이 들어도 고통스러워도 끝까지 살아있으라는 것. 하나님 붙잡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서라는 거죠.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 처절한 고통 가운데에서 한 강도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혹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고 처절한 패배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피리를 부시고 애곡하시며 부르짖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저께도 살펴봤던 것처럼 모압의 백성을 그 끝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에 있어서 패배하고 고통과 절망 가운데 그들의 아픔까지, 그들의 그 상처와 그들의 눈물까지 우리가 품을 수 있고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사랑하고 기도할 수 있다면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아는 것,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기도를 많이 하는 것, 헌금을 많이 하는 것, 봉사를 많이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생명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눈물을 나의 아픔으로 여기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그들을 끝까지 돌아보고 섬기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아버지께서 주신 마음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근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마음이 우리 안에 떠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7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렀고. 모압이 패망하자 모압 사람들이 대머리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자연적으로 대머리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극도의 슬픔과 애통을 마음으로 표현하는 것, 하나님 앞에 포설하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를 깎거나 심지어 너무너무 자신의 처한 삶이 고통스러워서 머리를 손으로 뽑는 경우도 있었다. 모압의 심판이 얼마나 끔찍했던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수염을 미는 겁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깎아내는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손에 칼자국을 내고, 우리가 열왕기상 18장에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는 이들이 바알의 하나님을 불러도 대답이 없자 바알의 사람들이 자기의 몸을 칼로 해하는 거예요. 지금 모압 사람들이 손에 칼자국을 내고 허리에 굵은 베옷을 둘러서 자신들의 패망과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애통하고 있는 것. 이러한 모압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찢어지는 같은 아픔이 있으니 하나님이 그냥 우신 게 아니라 피를 불며 아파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38절입니다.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공의로 질그릇 깨뜨렸듯이 모압을 깨뜨렸다고 말씀합니다. 그 일로 인하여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모압의 총체적 파멸을 인하여 거국적인 슬픔에 잠겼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저 몇몇 사람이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압의 모든 지붕에 올라가 사람들이 슬퍼하는 것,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것입니다.
그들이 당한 심판과 재난이 개인적인 차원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가적으로 확대되어서 모든 백성들이 비애와 절망 속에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미칠 때 그 심판이 모든 사람에게 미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치 토기장이가 질그릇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깨뜨릴 때 산산조각 나는 것처럼 모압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시편 2편 9절 10절 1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를 섬기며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철장으로 질그릇 깨뜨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은 질그릇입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철장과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치시면 산산조각나는 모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 말씀들을 이렇게 묵상할 때에 대머리가 되고 수염을 밀고 손을 칼로 상하게 하고 허리에 띠를 띠고 지붕 위에 올라가고 각처에서 슬피 우는 이런 모습, 질그릇이 깨어지 산산조각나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 오시는 날에 이런 대환란이 우리에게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에 이는 그때 큰 환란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후에도 없으리라. 이전에 없었던 전무후무한 환란의 때가 우리에게도 찾아올 것입니다. 그날에 이 환란의 때에 각처에서 슬피 우는 자가 아니라 마태복음 24장에 두 사람이 밭에서 일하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두 여자가 맷돌을 돌리다가 한 사람은 하나님이 데려감을 당하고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대환란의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고대하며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내게 맡겨주신 일에 잘 감당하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마지막 날처럼, 아니 하루하루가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맞이할 준비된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믿음의 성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효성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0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모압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독수리라는 히브리어는 네셀이라는 단어인데 갈기갈기 찢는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41절, 42절, 43절, 44절 같이 읽겠습니다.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의 용사의 마음이 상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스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끔찍한, 모압의 사람들이 상고를 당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며 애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거스르는 자만함이 결국은 그들이 피할 곳이 없습니다. 함정에 떨어지고 함정에 나온 자는 올무에 걸릴 것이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할 때에 그분 안에 주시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기쁨과 즐거움, 복됨이 있음 또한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가 얼마나 비참하게 끝나는가를, 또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로부터 영영히 버림을 당한다는 것은 참으로 우리 인생의 가장 비극적인 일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효성의 가족들이여, 교만하지 맙시다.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하지 맙시다. 적절한 가난과 조금 부족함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 소유한 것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 그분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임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분명합니다. 보이는 것이 주가 되면 우상이 됩니다. 교만해집니다. 무너집니다.
보이는 것 그 다 사라질 것일 뿐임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주신 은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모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공의로 심판하시면서도 모압을 위하여 피리를 불고 애곡하고 부르짖으시는 하나님, 오늘 이 땅에 불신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들의 영혼들까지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아픔을 깊이 공감하고 기도해주는 그런 정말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효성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긴 인생이 될지 짧은 인생이 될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불을 쫓아가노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일이 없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만족해하는 효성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절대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늘 겸손하게 하시고 낮은 자로 생명을 사랑하며 영혼을 귀히 여기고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상함을 나의 눈물, 나의 상함으로 여기고 함께 아파하며 함께 울며 함께 기도하다가 주님 앞에 서는 효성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 하루하루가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또 하루하루가 주님 맞이할 준비된 자로 서 있는 지혜로운 효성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생명을 경시하고 너무 쉽게 삶을 포기하고 자살하고 또 인권이 유린당하고 또 세상에 설 곳을 잃어버려서 절망하는 이들 참 많습니다. 하나님, 좋은 이웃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나만을 위한 삶보다는 내 이웃과 내 교회와 목장과 직장의 동료들의 마음과 영혼을 살피는 그런 하나님의 선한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효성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뜻이 이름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